제7회 박 대통령컵 쟁탈 국제축구대회가 서울에서 개막됐습니다. 첫날 첫 경기에서 우리 한국의 국가대표 화랑팀은 태국팀을 맞아 키가 큰 김재한 선수가 2골을 넣고 차범근 선수가 1골, 허정무 선수가 2골을 넣어 5대1로 이기고 서전을 장식했습니다. 우리 국가대표 이진인 충무팀은 강호 말레이시아와의 첫 경기에서 1대1로 비겼습니다. 그런데 8개국 9개 팀이 참가한 이번 대회는 대구, 부산 등 지방도시에서도 예선리그 경기를 가졌습니다.